응? 잠깐만, 잠깐만요. 뭐라고요? 자, 둘만 대화하지 말고, 예. 나초 그만 드시고, 예, 잠깐만요. 뭐라고요? 승진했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예, 또, 여기는. 네. 이분은 네임클로버가 있어요. 대박. 자, 두 분 드리고요. 자, 이분은요. 뭐?
취업했습니다.
취업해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요. 아, 지금 3명은 됐는데, 마지막 친구 한 명이.
월급이 올랐어요.
월급이 얼마 올랐어요?
조금이지만 올랐어요.
조금이지만 오른 게 중요한 거예요. 네 분께 하이파이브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와, 네 분만 소리 질러! 네, 나초를 드시면서 토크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있나요? 좋은 기운. 좋은 기운 있어요. 하이파이브. 네, 여기는 좋은 기운 뭐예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연봉 앞자리 바뀌었어요. 네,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카드 우리원의 패연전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해주시고 좋은 기운을 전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뛰는 방법은요, 코트로 박수 함성 보내주시면 선수들과 함께 뛸 수 있습니다. 우리카드 우리원 선수들에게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안전한 경기 관람을 위한 비상상황 대피요령 안내 영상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계신 이곳은 우리카드 우리원 서울 장충체육관입니다. 서울 장충체육관은 총 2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O1에서 B1은 테이블석, G1에서 J1은 센터석, C1에서 F1은 홈서브석, P1에서 M1은 원정 서브석, 2층은 A2에서 P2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재나 지진, 붕괴 등의 재난으로 인한 비상 상황을 대비하여 경기장 내 전방판과 구조물을 파악하고 착석한 좌석과 가까운 비상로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출입구는 2층에 8곳, 1층에 2곳이 있습니다. 1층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2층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예를 들어 2층 C2석 구역인 경우 2번 게이트로 나가신 후 외부 대피로를 통해 안전하게 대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경기장 외부에 있는 대피로의 경우 비상 상황 시 압사 사고 발생 위험이 매우 높으니 이를 주의하시어 질서 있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